네, 먼저 전국의 수많은 대학 중에서 제 발길을 한남대학교로 이끌어주신 하느님께 감사드립니다. 두 번째, 편견 없는 학문의 장으로 열심히 공부만 하면 되게 그 장을 마련해 주신 신익호 지도 교수님이야 한남대학교 모든 교수님들께 감사드립니다. 이 아름다운 학문의 장에서 문학과 학문을 더욱 높이 끌어올리겠습니다. 셋째, 대상이 아닌 젊은 작가상을 받은 거에 대한 것을 또 감사드립니다. 젊은 작가는 기쁜 마음으로 올라가야 할 하늘사다리가 아직 많이 남아있기 때문입니다. 여러분 사랑합니다. 그리고 고맙습니다.
다시 한번.